헉? 잠깐만. 아니, 그게 아니라 이거.
쪽으로. 왜?
큰일 났다. Oh my god.
Oh my god. 자기야.
왜? 또 뭐?
<laughs> 여기 봐봐. 이, 저 과탄산이랑 저거 다 소분해 놓은 거 여기다 넣으면 좋은데 여기가 공간이 보일러실이 텅 비어 있잖아. 서랍장 같은 거 있지. 아니면 선반? 랙 같은 거? 그게 있으면 훨씬 찾기가 쉬울 것 같아. 안 그러면 짐 쌓아 놓으면 다 덜어내고 다시 또 찾고 해야 되잖아.
음,
어때?
해보지 마.
그래.
음. 어, 만 원.
이것도 육십이다. 만 오천 원이면 가격도 적당한데, 그지?
그러니까.
이것도 비싸네.
이거 딱 봐도 육십 넘을 것 같은데?
육십 넘네.
육십이지.
육십에 삼십이네.
음.
어? 이거 좋은데? 아, 비싸다, 근데. 육십일에 사십이네.
아, 이거 며칠 전에 그 커피 놓으려고 내가 흔들었던 그거네.
어, 어, 어.
창고 안에 딱 들어가겠는데, 얘는?
어. 그러면 창고에서 이렇게 또 꺼내가지고 쓸 수도 있고, 바퀴가 있으면 좀 편하긴 하겠다, 그지?
어.
딱 맞네.
그러니까.
오십오, 오십오니까.
어. 어, 이거 좋네.
이거 비싸다, 근데. 어, 저거 사,
사십육, 삼십육이다, 얘는. 오마르. 오마르 왕자님. 저번에 본 건가?
오십칠에 사십.
어? 어, 될 것 같은데?
맞지?
음, 좀 쑤셔 넣으면 될 것 같지 않나?
오십칠은 될 것 같아, 내가 이렇게 됐으니까.
어, 이거 괜찮은 것 같아. 뭐 십일만 삼천 원이야?
근데 너무 비싸다. 삼십칠, 삼십칠.
이거는 숨겨놓고 쓰기 좀 아깝다. 아, 예쁜데.
아깝지? 예뻐서.
어. 딱 좋다, 이거.
맞지?
어. 와, 이거 칸도 이렇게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오십에 오십일 이렇게 딱 쓰면 밑에 뭐, 어, 어, 어.
어, 넓고, 그지? 어, 세제 넣고, 베이킹소다 내가 다 소분해 놓은 거 넣고, 과탄산 넣고, 뭐 넣고, 이렇게 딱 넣기는.
오, 요낙셀 이걸로 해야 되겠다.
문학세 반성?
어, 이거 좋다.
응, 아무리 봐도 얘지.
음, 너로 정했다. 근데 요낙셀 살 때 주의해야 될 게, 그지?
뭐지?
요거 하나랑 바구니 여섯 개랑 그리고 제일 위에 놓는 거, 요거를 다 따로 구매를 해야 된다는 거지.
어, 덮어. 밥,
이렇게 기둥을 하나 사고, 그 다음에 그치요, 바구니 이걸 여섯 개 사야 되잖아, 그지?
어, 사고, 응.
이걸 여섯 개 사야 되고, 에, 요거 뚜껑을 만 원짜리를 하나 이렇게 세 개를 사야지.
얘는,
그렇지, 요낙셀이 완성이 되는 거지.
어, 그래.
자, 뼈대 한번 만들어 보자.
<laughs>
봐야지 뭐. 망치가 필요하네?
망치?
아닌가? 얘네들은 말을 안 써놔서 잘 모르겠다, 무슨 말인지. 자르고 자르고. 제일 먼저 윗부분을 연결하라고 하네.
그냥 통통통 끼워 넣는 거 아니야?
그런 것 같아. 엄청 쉬울 것 같은데? 어디가 윗부분인지 모르겠네. 아, 그런 게 따로 없어?
아, 써.
아, 어느 쪽, 이쪽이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지? 그러면
네.
뭐가 튀는데? 맞는 것 같아. 밑에가 페인트가 벗겨졌어. 오케이. 헉, 잠깐만. 아니, 그게 아니라 이거 긴 게 밑으로 가야 된다.
쪽으로. 왜? 잖아. 긴 게 바닥으로 간다는 거네?
음, 그렇지.
맞지?
잘못 달았지, 지금.
그러면 얘를 빼야 되겠네, 다시.
그래, 이게 안 빠지는데. 큰일 났다. Oh my god. 어, 조금씩 조금씩 하면,
빠지나? 내가 이걸 잡. <laughs> 고무니까 탄성이 있어서
어, 조금씩 올라오긴 한다.
올라오긴 하나.
어.
<laughs> 네.
어우, 아우. 얘를 보면 긴 쪽이 있고 짧은 쪽이 있지.
어.
긴 쪽에다가 여기 보이는 구멍이 달린 걸 달아야 됩니다.
걔를 달아야 되는데. <laughs> 그냥 자신 있게.
끝! 이제는 이제 수평을 맞추기 위해서 왜 안 맞지? 음.
얘를 당기면서 동시에 걸어야 될 것 같은데, 확 눌러야 될 것 같은데, 이렇게.
됐습니다. <laughs> 이렇게. 이렇게. 오, 훌륭하다.
오, 성공.
자, 이제 갖고 가봅시다.
오, 완성되니까 마음에 드는데.
오.
어, 됐어. 오. 짜잔. 아버님, 자기야.